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과 함께하는 수능특강 영어영역 6강 제목파악 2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2번이었습니다. 2번의 주제는 5번이었죠. 딥러닝 컴퓨터는 우리의 편향된 인식을 그대로 모방한다. 그죠? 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좀 어려워요 라고 많이 했던 문제들인데 어떻게 잘 맞추셨는지 궁금하네요. 일단은 하늘색 부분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었고 주제 문장이기도 하니까 잘 표시를 해놓고 문제 풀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해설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the fact that that이라고 나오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fact랑 똑같은 사실을 얘기하는 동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묶어줄게요. 사실은 사실인데 무슨 사실이냐면 딥러닝 컴퓨터가요, 단지 수행한다라는 거예요. 뭐만을 수행하냐면 어떤 프로그램적인 기능들만요. 근데 뭐가 없이예요. 뭐가 없이. 이해하는 거 없이 what, 무엇을 그들이 하고 있는지. 그럼 그들은 누구겠어요? 딥러닝 컴퓨터겠죠. 딥러닝 컴퓨터들이 지금 무엇을 하는지 what이 하는 역할은 목관대겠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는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any implication 여기까지 묶어줄 건데요. 어떠한 결과도 함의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understanding의 병렬이 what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any implication까지 나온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괜찮을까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일단 팩트를 꾸며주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어떤 사실이냐? 딥러닝 컴퓨터가 단지 그들이 뭐 하고 있는지도 이해하지 못한 채 어떠한 함의도 이해하지 못한 채 프로그램적인 기능만 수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실이 has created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만들어 왔다는 거예요. 뭐를요? 문제를요. 어디에서? 과거의 문제를 만들어 왔대요. 뭔가 딥러닝이 가지고 있는 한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 자, in particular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전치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상명사가 나오면요. particularly 부사로도 바꿔주실 수 있어요. 그죠? 자, 넘어가 볼게요. 특히 많은 애널리스트 분석가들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해왔대요? have described 묘사해왔대요. 문제를요. 알고리즘 편향에 대해서요. 알고리즘 편향 혹은 알고리즘 편견에 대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왔대요. 아, 마이너스구나. 지금 뭔가 문제가 있구나. 알 수 있죠? 자, the dataset. Dataset은 dataset인데 어떤 dataset? that이 하는 역할이 뭐예요?
그렇죠. 뒤에 있는 neural network 그러면은 신경 네트워크가 train하는 on 뒤에 명사가 없죠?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괜찮을까요? 신경 회로망이 토대로 삼아 훈련하는 데이터 세트들은요. 뭐다? Representations가 뭐다? 표현이다. 뭐에 대한? 세계에 대한 표현. As 접속사 나왔네요. It is. Is는 누구 받는 걸까요? 세상 그대로의 라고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is world를 받고 있습니다. 뭐라기보다는 뒤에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대시하는 역할은 뭐예요? We might like to see. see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관대겠네요. 그죠? 우리가 보기를 원하는 세계라기보다는 세계 그 자체의 모습으로서 그 세계에 대한 표현이다. 그게 바로 데이터 세트라는 거예요. 괜찮나요? 자, 아닌 거에 대해서 꼭 한 번씩 지워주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뭐가 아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가자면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세상이 아니고요. 그럼 뭐라는 거예요? 세계 그 자체 있는 그대로 본단 말이에요. 이 사실 그대로 내가 검색하면 나오는 사실 그대로 이걸 훈련하고 학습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사회에서 존재하고 있는 편견이나 편향들을 반영되어진 상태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because of this 그러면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 부분 잘 봐줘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in particular 여기도 체크해 놓을게요. 이것 때문에 이것은 이제 앞에서 얘기하는 사실이죠. 세계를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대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딥러닝의 성질 때문에 딥러닝은 알고리즘이 뭐 할지도 모른대요. 그렇죠. May reproduce. 생산해낼지도 몰라요. 최악의 시나리오, 최악의 stereotype, 미안해요. 최악의 편견이라든지, 그죠? 뭐에 대한, 우리의 사회에 대한 전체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아, 딥러닝 알고리즘이 잘못하면 사회 전체에 대한 엄청난 편견과 고정관념을 생산해 버릴 수 있겠구나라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여기서 똑같은 단어들 좀 잘 봐주세요. bias라든지 stereotype라든지 이런 거는 똑같은 단어들이죠. 그죠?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단어들. 자, 그리고요. 아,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한 거 설명을 안 하고 갔네요. 아까 it is라고 했잖아요. 모습 그대로를 얘기하는 거니까 be동사로 받아야 되는데 또 does 이런 걸로 바꿔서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be동사 조심해 주세요.
자, 그래 이제선 인간을 또 비교를 해줍니다. 자, 하지만요, 여러분, 인간은 어때요? 뭔가 잘못된 것이 있거나 오류가 생긴 것 같으면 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인간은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질문을 할지도 모른대요. 패턴에 대해서. 어떤 패턴이냐면요. 그나 그녀가 보고 있는 패턴이요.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that은. 그죠? 내가 보고 있는 패턴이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데 기계 같은 경우는 그러지 못하니까 그대로 받아들여서 결국 결과까지도 그대로 오류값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예를 좀 들어주고 있어요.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들어볼게요. Deep Learning Network는 might see, 볼 수도 있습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요. 접속사겠죠. 대부분의 사진들인데요. 대부분의 사진들이 라벨 되어진 거네요. 그죠? 그럼 라벨부터 열어가지고요. 여기까지 닫아줄게요. 얘가 하는 역할은 앞에 있는 pictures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죠? 온라인의 저장고에 비서로서 라벨되어지는 대부분의 그림들은, 사진들은 are 동사가 복수 동사네요. 그래서 picture랑 연관이 있으니까요. 자, female, 여성이란 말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반면에요. 여기 또 잘 봐주세요. 대부분의 사진은 사진인데 어떤 사진이다? 보스들의 사진은요. 남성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요. that이라고요. 접속사라고. 남자는 항상 보스고 여성들은 항상 뭐다? 비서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회가 물론 편향되어 있는 게 맞긴 한데 그런 것들을 그저 인간이라면 한번 의심하고 질문하고 했을 텐데 그런 거 없이 딥러닝 컴퓨터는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류가 날 수 있다. 그래서 편향된 정보, 편향된 결론을 내릴지도 모른다라는 것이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